하나님께 기도드릴 때, 천천히 호흡할 때 살아나요. 호흡하며 기도로 하루를 시작해요. 성삼위 하나님, 지금 기도할 때 보좌의 축복이 임하게 해주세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 앞에 흑암, 저주, 재앙이 무너지게 해주세요. 내일 유치부 예배를 드려요. 하나님의 말씀이 나에게 각인되게 해주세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나는 양을 치는 목동이야, 목동. 우리 집에는 양이 엄청 많단다. 양이 얼마나 있는 줄 알아? 이봐, 양 백 마리나 있어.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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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마리가 어디 갔지? 어, 이런, 어, 어, 양이 하, 아까 한 마리가 도망가서 어디 어디 가버렸어.
무슨 일이야? 뭐? 양을 잃어버렸다고?
어, 어떡하지?
아이고, 그렇게 양을 좋아하는 친구가 양을 잃어버렸네.
아니, 나 양 없어지면 안 되는데. 어, 좀 같이 좀 찾아줄래?
양?
어, 좀 양 좀 같이 찾아줘.
알았어. 근데 양을 어떻게 찾아?
어, 어, 그 양을 불러야 되는데 그 이름이 없는데. 야, 양이, 여러분 양이 어떻게 울죠? 어떻게 안 들려 뭐라고? 어, 그렇게 좀 불러서 그 찾아야 될 것 같은데. 아, 양아! 아, 양이라고 하면 되나? 아,
얘들아, 우리가 매 해서 양을 찾자. 하나, 둘, 셋, 매! 매!
아,
매! 아, 어디 간 거야?
아, 내 소중한 내 양 한 마리. 여러분, 집에 양 많은데 한 마리 찾지 말까요? 찾아야겠지. 아, 내 소중한 양 어떡하지? 양아! 매! 양아 어딨어? 아이, 어떡하지? 양아! 어? 어? 소리 났지? 양 소리 난 거 맞아? 아닌가, 내가 잘못 들었나? 양아! 어? 어? 소리 났지? 나 소리 났지? 야, 어디 있는 거야? 아니, 지금 어두운데? 밤이라서 어둡단 말이야. 조용히 해봐. 여러분 한번 매 해볼까? 시작! 어? 찾았다. 내 양. 어, 잃어버린 줄 알았는데 찾았어, 한 마리. 어떡해?
아까 집에 있는 아흔아홉 마리 놔두고 한 마리 찾았지? 나는 이 양을 찾으려고 밤새 저 산 이 산 돌아다녔어. 그래가지고 겨우 한 마리 찾았단다. 친구들아, 나 양 찾았어. 빨리 와. 우리 같이 맛있는 거 먹자. 잔치하자.
얘들아, 나 오늘 진짜 하루 종일 밭을 일구고 청소도 진짜 열심히 했어. 아주 땀이 날 만큼 열심히 일했어. 그래, 내가 땀이 날 만큼 열심히 일했으니까 이 밭의 주인에게 일한 대가로 돈을 받을 수 있을 거야.
어허, 어디 보자. 그래, 뭐 오늘 열심히 일을 했느냐?
네, 제가요, 먼지 하나 없도록 하루 종일 깨끗이 청소도 했고요.
음.
이것 보세요. 주인님의 밭에서 이렇게 맛있는 것들을 다 캐고 밭도 깨끗하게 일궜어요.
오. 그래, 이 얼굴 보니까 이 얼굴이 지금 이거 뭐 많이 묻었네. 이게 지금 일을 열심히, 여러분 일 열심히 한 것 같아요?
진짜 청소 열심히 한 것 같아? 그러면 일을 했으면 이 돈을 줘, 줄까 말까? 아, 일 별로 열심히 안 한 것 같은데. 아, 그래? 좋아, 좋아. 일을 오늘 열심히 하고 어디 청소도 깨끗하게 한 것 같은데 어디 보자. 돈이 어. 자, 드라크마 하나. 오늘 하루 종일 하루 종일 아주 열심히 일했으니까 내가 이 돈을 줄까? 네. 그래. 아주 열심히 일했기 때문에 내가 이거 그냥 주는 게 아니다. 오늘 내가 아침부터 저녁까지 하루 종일 했으니까 이거 이게 주는 거야. 이거 엄청 큰 돈이다. 자, 한 드라크마. 이거 한 드라크마야. 자, 그래.
감사합니다.
음.
정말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어, 어. 얘들아, 이것 좀 봐봐. 내가 하루 종일 열심히 일했더니 이 드라크마 하나를 벌었어. 너무 소중해. 이거 잘 모아야지. 근데 얘들아, 있잖아. 사실은 말이야, 내가 이거 있지? 이거 매일 열심히 일해서 사실 나 많이 모았어. 오늘 거 이거 한 개까지 더하면 나 드라크마 열 개나 모은 거야. <laughs> 소중해. 내 거야. 왜? 너희들 내가 모은 드라크마 궁금해? 보고 싶어? 네. 보여줄까? 네. 잠시만. <laughs> 내 드라크마 이제 보여줄게. <laughs> 진짜 많지? 이거 내가 모은 드라크마야. 소중해. 어? 내가 떨어뜨린 거 아니지? 나 분명히 열 개인데? 안 되겠다. 세어봐야겠어. 너희들이 같이 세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홉? 아홉 개? 아닌데? 나 오늘 받은 것까지 하면 열 개인데? 어떡해, 어떡해! 아까 그거 떨어뜨렸나 봐. 어떡하지? 안 되는데, 잃어버리면 안 돼. 그거 되게 소중한 건데 꼭 찾을 거야. 어디 있는 거야? 드라크마. 내 거, 내 거 어딨지? 내 소중한 드라크마 어딨어? 어, 어디 있는 거야? 내 거, 내 드라크마. 제발, 제발 찾아야 돼. 어딨지? 어? 어! 얘들아, 찾았어! 내, 내 잃어버린 드라크마 여기 있었어. 드디어 찾았어.
예수님께서는 많은 죄인들을 찾아가신 거야. 죄인들 찾아가지고 식사를 하시고 그들을 고쳐주시고 하는데 유대인들이 그러는 거야. 또 그러는 거야. 이 삭개오뿐만이 아니라 뭐라고 하냐면, 야야야, 어떻게 저 예수님이 죄인들하고 같이 함께 할 수 있는 거지? 말이 안 되잖아. 어떻게 저 예수님이 이 죄인들하고 같이 식사를 할 수 있는 거야? 라고 수군거리는 거야. 이걸 예수님이 들으셨어. 예수님이 듣고 나서 두 가지 이야기를 해주셨어요. 예수님이 그러시는 거야. 양이 백 마리가 있다. 너희 중에 백 마리 가진 목자야. 그런데 어? 한 마리가 사라지면 너희 같으면 어떻게 하겠냐? 너희가 양이 백 마리가 있는데 그 중에 한 마리가 사라지면 아흔아홉 마리를 집에 놔두고 양 많이 그 남은 거 그 놔두놓고 한 마리 찾으러 다닐 거야? 안 다닐 거야? 다닐 거라 그랬잖아. 그러니까 목자가 찾아가는 거야. 그 양을 찾아낼 때까지 집에 양 많지만 그 잃어버린 양 한 마리를 찾으려고 이 목자는 끝까지 쫓아다니는 거야. 소리 지르고 어딨니? 어딨니?
그래서 찾아내면 기뻐요, 안 기뻐요? 진짜 기쁠까? 목자가 그 잃어버린 양 찾아 밤새 찾아다가 한 마리 다시 찾아오면은 기뻐요, 안 기뻐요? 기뻐, 기뻐. 그래서 성경에 뭐라 된지 알아? 그렇게 기뻐한 것처럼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야. 이와 같이 잃어버린 양 한 마리를 찾으면 이 천국에서 잔치가 열린다. 하나님은 그렇게 기뻐하신대. 이 여자가 열심히 일했어. 이래가지고 드라크마를 모은 거야. 아까 봤죠? 모은 거. 열심히 일해가지고 드라크마 몇 개 있었어? 열 개 있었지. 열 개를 모았단 말이야. 열심히 일해야 돼 이거. 그러다가 하나를 흘린 거야. 어? 흘렸어. 흘리면 찾을까요? 안 찾? 여러분 찾겠어? 안 찾겠어? 찾겠어. 왜? 집에 흘렸잖아. 맞지? 밖에서 흘린 게 아니라. 찾아, 찾으려는데 안 보여. 안 보이면 여러분 어떻게 할 거야? 바닥을 다 쓰는 거야. 엄마 빨리 청소기, 진공 청소기 돌려. 윙 돌리면서 어디 갔지? 내 거 드라크마 어디 간 거야? 어디 갔어? 어디 끝까지 찾겠지. 근데 밤이 됐어. 어두워. 깜깜해. 불 다 꺼졌어. 여러분 가면 어떻게 하겠어? 불 켜겠지? 불을 켜잖아. 아까 성경에 보면 뭐랬냐? 등불을 켜가지고 바닥을 다 쓸면서 찾아다니는 거야. 내가 그 열심히 일해서 그 번 드라크마 그래서 찾았어. 엄청 기쁘잖아. 얼마나 기쁘겠어. 이 여자가 뭐란지 알아? 친구들아, 나 찾았어. 빨리 와, 빨리 와. 나와 같이 맛있는 거 먹자. 이랬대 성경에. 예수님이 그 예수님이 직접 이야기해 주신 거야. 그러면서 뭐라 했냐? 봐라, 아흔아홉 마리 양이 있고 한 마리 잃어버린 양을 찾은 것처럼, 드라크마 하나 잊어버렸다가 찾았을 때 기뻐했던 것처럼, 이게 하나님의 마음이에요. 자, 그러면서 뭐라 했냐? 이와 같이 드디어 찾았다. 잃어버린 한 영혼이 돌아올 때 하늘에서는 잔치가 열리느니라 이랬어. 전 세계 사람들은 잃어버린 양이야. 잃어버린 드라크마야. 전 세계 사람들은 하나님 떠나서 고통 가운데 있어. 멸망 가운데 있다고. 전 세계 다 하나님의 마음이야. 이, 이거 이 사람들 왜 이렇게 고통당하고 정신문제, 마음의 병, 육신의 병 왜 이렇게 고통당할까? 그거는 성경에만 말하고 있어. 옛뱀 곧 마귀. 이 사단이 인간을 속인 거야. 하나님 모르게, 하나님 믿지 못하게 속인 거야. 하나님 떠난 죄, 이걸 보고 뭐라 하냐? 따라서 합니다. 원죄. 이거 누가 하는 짓이야?
누가? 그렇지, 사탄, 마귀가 하는 짓이야. 이 문제를 해결하시려고 예수님이 오신 거야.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아까 재앙과 저주 속에 빠져있는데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여자의 후손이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를 멸하려 하심이라. 누가 가서 말해줄 건데? 누가 말해줘야 돼? 바로 여러분이야. 여러분 이것 때문에 하나님 불렀어요. 그리고 재앙과 저주 속에 멸망당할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십자가의 대속물로 대신 죽어주셨어요. 이 얼마나 큰 사랑이야. 아까 봤지? 잃어버린 양 한 마리를 찾으려는 게 하나님 마음. 드라크마 찾아서 너무 기뻐하는 게 하나님의 마음이야. 여러분을 구원하시기 위해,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오늘 이 자리에 모인 사람들은 이 언약, 이 사랑을 가진 사람들이야. 이제 여러분들이 이 사랑을 전해줘야 돼. 이 언약 가지고 기도의 망대를 세우는 거야. 여러분 통해서 전 세계에 빛이 비춰지게 돼 있어요. 이 시간 우리 렘넌트 크게 따라서 합니다. 제일 중요한 시간이에요. 나는 하나님의 자녀다. 나는 하나님의 렘넌트다.
렘넌트 여러분, 내일은 어떤 재밌는 성경 말씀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까요? 설레는 마음으로 예배를 준비해요. 말씀 제목 화가 난 요나. 성경 말씀을 읽어봅시다. 하물며 이 큰 성읍 니느웨에는 좌우를 분변하지 못하는 자가 십이만여 명이요. 가축도 많이 있나니 내가 어찌 아끼지 아니하겠느냐 하시니라. 요나서 사 장 십일 절 말씀. 이삼칠 나라 오천 종족 전 세계는 하나님을 떠나 원죄 가운데 빠져 재앙 속에 살아가고 있어요. 그들에게 하나님 만나는 길 되신 예수님을 증거하는 것이 우리가 할 일이에요. 예배를 통해 전도와 선교를 약속으로 꼭 붙잡아요. 금토일 캠프에서도 전도 선교의 작품을 만들어요. 그럼 재밌는 예배와 금토일 캠프가 있는 교회로 달려오세요.